네, 이스라엘에서 군대에 가지 않겠다며 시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가자 전쟁이 길어지면서 이스라엘 정부가 병역 면제를 없애자 초정통파 유대교 신자 수십만 명이 반발한 겁니다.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검은색 옷과 모자를 착용한 시민들이 도로를 가득 메웠습니다. 시위대에 맞선 경찰은 최루가스를 뿌리고 다친 사람들은 들것에 실려갑니다. 현지 시각 어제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하레디 수십만 명이 군 징집 반대 시위를 벌였습니다. 하레디는 엄격한 종교 공동체 생활을 하는 유대교 초정통파 교인들로 원래는 병역을 면제받아왔지만 지난해부터 이스라엘 정부가 가자 전쟁 장기화로 인한 병력 부족으로 이들을 징집하기 시작하자 반발이 커졌습니다.
You can't force people to, to be otherwise than the way they are. This is us. This is the way we are.
이 과정에서 고층 건물에 올라가 시위를 하던 십오 세 소년이 추락해 숨지는 등 인명피해도 발생했습니다. 지하철 천장에서 물이 쏟아지고 열차 승하차 문 앞에도 폭포가 생겼습니다. 현지 시각 어제 미국 뉴욕에서 역대급 폭우가 쏟아지면서 지하철이 또 침수됐습니다. 이날 몇 시간 만에 뉴욕 센트럴파크에 약 사십육 밀리미터의 비가 쏟아졌는데 이 구역 역대 최대치였습니다. 뉴욕은 도시 대부분이 콘크리트로 덮여 있고 배수시설이 노후화돼 최근 지하철 침수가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김용성입니다.